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도 해는 뜨겁습니다. 와, 이게 진짜 <laughs> 변화가 너무너무 빠른 거 있죠? 진짜 빗물 안 먹인 게 내가 얼마나 기특하게 생각하는지, 또 노지라고 오는 빗물 쪽쪽 다 <laughs> 먹였으면 이런 모습 못 봤을 건데, 아, 기특하다 하면서 쳐다봅니다. 그러니까 요 모습을 보니까 또 요번 비를 맞춰야 되나, 또 비가림을 해야 되나 또 엄청 갈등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5월이 시작됐고 이렇게 이제 노지에 빗물을 또 많이 먹일 수 있는 기회가 이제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고민을 해 볼게요. 오늘은 이쪽에 보면 동글동글한 아이들도 엄청 예뻐졌어요. 이게 며칠 사이에 이럴 수가 있나 하는 정도로 변화가 싹 올라오네요. 확실히 노지의 힘은 강한 것 같습니다. 빗물을 그만큼 먹고도 이런 모습을 보여주니 <laughs> 전부 다 밖에서 키우고 싶고 그런 생각들이 들게 만드네요. 요거 아이들 또 한번 볼게. 앞전에 히겐시아를 제가 꽃대를 올라오기 전에 잘랐잖아요. 탁 잘랐어요. 왜냐면 꽃대가 원체 굵어가지고 안 되겠다. 너무 굵은 흉터가 생기면 거기서 자구가 많이 나오기는 한데 흉터가 생기면 너무 보기 싫겠다 싶어 잘랐죠. 근데 여기 보시면 요거는 꽃대인데 안에 꽃망울만 탁 떼줬고 요거는 꽃대 자체를 떼줬거든요. 근데 어느 게 나올까 하고 두고 봤는데, 아, 전체 꽃대를 전체적으로 잘라야지 여기 아기가 잎장이 두 개 딱 나오는데 여기는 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오고 있어서 여기 요, 아이고, 백분이 지워진다이. 여기 안 되는 거 요거 몇 개 남겨놓은 거 요것도 밑에까지 딱 잘라줄 겁니다. 이제 그 방울복랑처럼 탁 잘라주면 거기서 요렇게 잎장이 나오네요. 이제 꽃 보기 전에 원체 굵은 꽃대를 만들기 전에 그렇게 탁 잘라줄까 합니다. 여기는 나왔어요. 여기는 안 나오고 그래도 예쁘죠. 백분 입은 아이들 예쁩니다. 히겐시아 이거 진짜 뭐 실하고 <laughs> 국민이 빨간 포트 심어놨더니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이잖아요. 얼마나 예쁜지 딱 닦아보세요. 빨갛게 탁탁 올라오는데, 근데 또 요 모습이 예뻤는지 히겐시아를 많이 찾았는데 없다 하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좀 뭐 아주 고급 정도 아니고 국민이다 보니 뭐 슬금슬금 없어지는 아이들이 또 있거든요. 신품종이 많으니까 그런 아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통통하니 예쁘죠. 이것도 마저 꽃대를 톡톡 다 안쪽까지 잘라줄게요. 가임낭은 그래서 가임낭을 어떻게 할까 하고, 아이고 이거 뭔데 진드기가 응? 진드기는 아닌가? 먼지인가 보다. 가임낭을 어떻게 할까? 근데 이 가임낭도 꽃이 좀 뭐 어차피 그 종 모양은 꽃인데 예쁘긴 한데, 그래서 요것도 잘라 버릴까 생각 중입니다. 뭐 굳이 그죠? 우리가 뭐 또 꽃 보는 다육이가 있긴 한데 요런 거 꽃대 굵은 거 놔뒀다가 그 모습을 뭐 상처 크게 볼 필요는 없겠네 싶어서 요것도 잘라줄까 해요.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아, 근데 가임낭 꽃이 예쁘긴 예쁜데 갈등이네. 요건 조금 더 <laughs> 생각해 봐야 되겠다. 일단 생각해보고 여기 히긴시아는 안쪽에 따줄게요. 어떻게 따느냐, 혹시나 방울복랑이나 이런 거 있으면 따주면 됩니다. 여기 잠깐 이쪽은 싹 다 땄잖아요. 그래서 나왔고, 요거는 여기에 꽃망울이 탁 맺히는 부분 여기만 톡 땄더니 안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탁 따주면 되죠. 좀 굵어졌습니다. 저거 딸 때만 해도 이렇게 안 굵은데 끝까지 이렇게 탁 따주면 되겠어요. 요 뒤에도 그렇게 해서 따줄게요. 그리고 저희 집 토레스 한번 보실래요? 내가 금방 화분을 또 엎었다는 거 아닙니까? 사고 안 치면 안 되니까 일단 하루에 1일 1사고는 좀 치고 <laughs> 여기 있던 아이 옮기다가 또 엎어가지고, 요거는 토레스. 토레스 예쁘다. 제가 이 완전 웃자라 있는 토레스를 데리고 오면서, 와, 요거 이제 목대 정리해가지고 딱 얼굴 좀 딱 만들어 가지고 심어 놓으면 예쁘겠다 하고 데리고 온 아이, 좀 많이 묻어 심었던 그 아이거든요. 요렇게 예뻐요. 지금 완전히 물을 뺀 상태에서 다시 살짝 올리는 요 수줍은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죠. 동글동글합니다. 자구들이 커서 이렇게 쏙쏙 올라가지고 중간중간에 메꿔주고 예쁘죠. 완전 큰 아이였잖아요. 다 떴어요. 요거 한 2배 이상 되는 요런 하고 목대에 다 있는 거 싹 입장 다 정리했거든요. 이게 이 뜯어낸 입장만 해도 진짜 빨간 딸기대 가득 일 만큼 그렇게 떼어놨던 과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따글따글 다져졌어요. 너무 예쁘죠? 요런 모습의 아이들은 다져지면 예쁘니까 요런 거 있으면 하나에 좀 딱 품어보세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도 미울도 조금 물이 올라오긴 하는데 얼굴이 많이 컸습니다. 엄청나게 얼굴을 키웠어요, 미울이. 그래가지고 이거를 중간중간 입장을 좀 따주긴 했는데 지금 또 많이 올라왔거든요. 살짝 물을 올렸다가 또 뺐다가, 여기 꽃대 이제 라울처럼 꽃을 자르고 요 꽃대를 톡톡 뽑아줬어요. 여기 다 뽑아줬는데 요거는 안 뽑히더라고. 요것도 안 뽑히고 좀 이따 뽑으면 되는데, 다시 여기 이제 통통하게 달려있는 요 입장 있죠. 꽃대에 달려있는. 초보 때 우리 많이 해봤죠. 요런 거는 다 하면 이게 잎꽂이가 잘 됩니다. 미울이 더 묵어야지 예쁜데 그래도 나쁘진 않은 모습이에요. 미울은 둘라님 미울이 제가 본 것 중에 최고로 예쁘더라고. 근데 요새 둘라님이 소식이 없어요. 둘라님 미울 보면은 진짜 환상입니다. 근데 저희 집 아직까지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그리고 저 뒤에 있는 멀로를 얼마나 큰지. 이 화분 크게 쓰면 힘들어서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동생이 요 화분째 이렇게 탁 엄청 무겁거든요. 땡겨 왔습니다. 꽃대 좀 뽑으려고. 꽃대가 잘 뽑히지도 않은 꽃대 좀 뽑고, 그리고 이제 하엽도 좀 떼려고 했더니 완전히 이 바닥이 요렇게 다 해가지고 하엽도 뗄 수 없을 정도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멀로가 그것도 예쁘죠. 그때보다 조금 더 또 핑크물이 더 올랐습니다. 살짝 올리고 있는 멀로인데, 오, 제법 올 때보다는 좀 다져졌어요. 다져졌지만 얼굴은 크고 좋네. 왕얼빵이에 다져진 <laughs> 모습 좋습니다. 저쪽에 아이 여기도 엄청난 꽃대가 얼마나 올라왔냐면 얼굴 하나에 이렇게 요 밑에도 따주고 여기도 이만큼 폭탄입니다. 폭탄. 꽃대 폭탄. 어마어마하죠. 한 얼굴에 이렇게 올리면 이건 반칙 아이가. 8개를 올렸네. 8개. 지금 보이는 것만 8개. 요 밑에까지. 아, 이거 반칙이지. 얼굴 얼마나 망가뜨리려고. 근데 뽑히지도 안 하고 대신 조금 묵어가는, 요쪽은 조금 더 묵은 것 같다. 묵은 게 아니고 핑크물이 조금 더 들은 것 같네요. 왕얼큰이 멀로입니다. 오늘 벤바디스 하엽 떼느라고 이렇게 이제 완전 따글따글 다 붙어있는 요런 수형들이 진짜 여름에 통풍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엽을 좀 정리를 잘 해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아래 잎장들을 조금 정리를 하면서 여기 통풍이 좀 되게 신경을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여기 보시면 공간이 조금 생겼죠. 이렇게 공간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조금 잎장을 조금씩 떼줬습니다. 그래서 통풍에 좀 신경 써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아이도 제법 또 물이 살짝 올랐어요. 뺐다가 올랐다가 한데 요거 조금 물이 살짝 올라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예전에 그 모습은 아니지만 예쁘게 조금 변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오, 조금씩 제법 올랐구나. 벤바디스가 이제 목대 조금 더 정리해 줘야 되겠네. 한다고 했는데 여기는 조금 공간이 보이는데 이런 데는 좀 안 보이거든요. 자구가 이제 막 올라와서 그런데 여기도 조금 공간 확보를 해줘야겠어요. 그래야지 <laughs> 여름나기 잘할 것 같습니다. 환타클레오도 마찬가지. 환타클레오 여기 이제 잎장 좀 많이 이제 정리하려고 봤더니 이렇게 잎장 뒤로 얘는 또 맞았죠. 많이 맞았어. 멍이 들었어요. <laughs> 어디서 맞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맞아서 멍을 딱 들어 잎장 뒤쪽으로 멍을 들이고 있네. 여기 전체적으로 타고 들어온 모습 못 봤지만 요렇게 좀 많이 변했어요. 아이도 내내 초록이었던 모습인데 손톱 끝에도 이렇게 빨갛게 좀 더 찍고 잎장 뒤에는 어디서 맞고 와가지고 피멍을 확 들이고 있는 한탁 걸려요. 근데 이제 요거 맑은 색감도 나쁘진 않죠. 맑은 색감이 참 예쁘긴 해요, 이 아이가. 근데 이제 욕심을 부리면 요렇게 피멍이 여기 위쪽에 살짝 더 들어 올라오면 훨씬 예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지. 요 맑고 점 찍고 있는 것도 예쁜데, 그 벨타나 많이 예뻐졌다. 벨타나 그러니까 이게 초록초록 하다가 이렇게 탁 변하면 자꾸 파지잖아요. 벨타나가 진짜 하루하루 다르게 변화를 보이는구나. 벨타나입니다. 벨타나. 벨타나 진짜 요 안쪽에 이렇게 쫙 들잖아요. 그러면 예쁘거든요. 근데 진짜 한 작년에 보고 이런 모습 처음 보는 것 같다. 2년 만인가? <laughs> 절대 안 변하더니 올해에는 이렇게 다시 또 물을 싹 올려주네요. 예뻐요. 벨타나가 은근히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이거 얼굴도 크고 물도 싹 들이면 훨씬 예쁜 모습 볼 수 있는 아이가 벨타나거든요. 이제 올해는 조금 변화를 보이기는 하네요. 제가 여기 왜 다 쏟았냐면 여기 이제 연지곤지를 옮기려고 어저께 봤잖아요. 그저께 보고 어저께 보고 한데, 오, 이게 신기한 게 어제 본 거보다 오늘 더 물들고 예쁘니까. 어제는 잎장 끝에만 살짝 들였는데 지금 보세요. 많이 타고 들어갔잖아요. 그죠? 이렇게 좋은데, 이렇게 좋은 날씨에 또 비가 온다 하니 화가 나나 안 나나? <laughs> 나나 안 나나? 비 오라고 오라고 할 땐 또 언제고 또 온다고 온다고 <laughs> 이렇게 <laughs> 합니다. 필요하면 오라고 오라고 하고 또 안 필요하면 온다고 온다고 잔소리를 하고 <laughs> 그러네. 왜 그럴까? 참, 참 나쁘네. 그죠? 그리고 또 자꾸 보나이가 봐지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자꾸 금방금방 이제 이렇게 변화가 보이니까 요것도 이제 마디바도 핑크색이 전체적으로 얼굴에 전체적으로 핑크색이 살짝 살짝 내려앉은 모습이에요. 소복히만 진하게 아니고 은근히 핑크색이 살짝 내려앉아 있는 모습이거든요. 예뻐요. 그래서 지나칠 수 없죠. 너무너무 예쁘니까 살짝 내려앉아. 원래는 손톱이 매력적이어가지고 그죠, 마디바가 그랬는데 이제는 전체적인 모습이 너무너무 예쁜 거 있죠. 뭐 또 해를 많이 보여주면 뭐 돌기가 올라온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또 종자 자체가 또 돌기를 이제 품고 있다가 살짝 올라온다는 분도 계신데, 이거는 원래 이제 쌩얼이었는데 돌기가 올라온 그 아이입니다. 밑에 돌기가 밑에 쪽에 좀 많고 서서히 타고 올라오는데 거의 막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생겼다가 그러고 있어요. 마디바, 매력적인 마디바. 그런 거는 뭐 요즘은 엄청 착하니까 많이 키워도 되겠다는 생각. 대체 있던 아이들이 다 집을 나갔습니다. 저기 다 시집을 보냈어요. 마디바 하나이만 딱 놔두고 시집을 다 보냈거든요. 요 작아도 요렇게 야무친 아이들 보세요.
그러니 작아도 예쁘고 크도 예쁘고 <laughs> 쪼꼬미도 예쁘고 얼빵이도 예쁘고, 아 진짜 핑크 마운틴 오늘 좀 많이 줄였습니다. 올 때보다는 하엽이 확실히 노지니까 하엽이 많이 생겨가지고 건조하다 보니 얼굴을 좀 많이 줄였어요. 많이 줄이고 있는 핑크 마운틴. 작아도요 야무지게도 생겼죠. 예뻐요. 그리고 이 녀석들은 오, 매력적이긴 한데, 그죠? 조금 뺐나? 안 뺐나? 이 안에는 왜 이래 지저분 초록이 좀 올라오니까 이렇구나. 레드벨벳이 이렇게 진짜 한 가지만 이렇게 딱 보면 너무 예쁘다. 색감이 보세요. 연하게 핑크핑크 점을 딱 짓듯이 쓰니 요 녀석은 요래서 예쁘고 저 녀석은 저래서 예쁘고 <laughs> 그래서 이 아이도 품어야 되고 저 아이도 품어야 되고 다육맘들은 허리는 휘고 그렇습니다. 레드벨벳 야무지게 예쁘니까 또 요런 아이도 거의 한때 열풍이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살짝 지나가긴 했어요. 지나가기, 이 레드벨벳이 진짜 한때 엄청나게 또 열풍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막 큰 대품도 있고 이랬는데 다육이도 유행 따라 슬금슬금 가니까 또 그렇다고 다 따라 하기에는 우리 진짜 큰일 나요.
근데 그걸 왜 큰 게 필요하세요? 예.
텅 지갑 다 비고 어쩌면 쫓겨날지도 모르니까네. 그래도 딱 열심히 보고 있다가 진짜 예쁘다, 좋아요는 <laughs> 품어야 되겠다, 이런 거 품으면 된다.
아, 아,
저도 그게 잘 안 돼서 문제긴 하죠.
아. 예.
이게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 이거 올해 좀 반 좀 줄여야 된다 해놓고는 또 이쁜 아이 슬금슬금 데리고 오잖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쓰실 건가요, 그게?
문제죠. 이게 생각이랑 행동이랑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저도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접이식인데 뭐 접거나 이동하거나 그러진 않으실 거죠?
우와, 샤를로즈 여기 안에는 초록인데 여기 보세요.
무게가 엄청날 거예요.
와, 예쁘다.
사이즈.
그죠? 전체적으로 물들은 모습도 참 예뻤었는데 요쪽 살짝 옮겨놨거든요.
이게, 아,
물이 많이 뺐길래 저쪽으로 살짝 옮겨놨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제가 왜 전화를 달라고 했냐면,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이야, 매력 덩어리네.
했는데, 일단
이건 꽃대. 큰일 났네. 꽃대가 이 안에 보면 어미야, 꽃대 두 개씩 세 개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 이거 짧긴데 뭐 얼굴 다 망가뜨리겠네. 아우 예쁘다. 샤를로즈 너무너무 예쁘네. 빨갛게 물들었을 때도 예쁜데 진짜 이 모습 예쁘네. 여기는 하엽지고 꽃대 생기고 얼굴 망가지고 있다. 이거는 샤를로즈입니다. 아이고 예쁘죠. 너무너무 예쁘네. 진짜 요런 매력적인 모습 볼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볼 수 있을 때 보면서 즐기는 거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짜자잔, 예쁩니다. 엄청 예쁩니다. 그게 샤를로즈예요. 아이고 뜨겁네. 모자를 좀 썼습니다. 오늘은 맨날 잠깐 나올 기라고 그냥 나왔다가 몇 시간씩 있다 보니까 얼굴에 코에 기미가 앉아가지고 너무 거울을 보는 순간 깜짝 놀라고 <laughs> 웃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모자도 좀 쓰고 장갑도 끼고, 장갑도 껴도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된 요 두 개가 새까매요. <laughs> 그러면서도 이러고 있습니다. 맨날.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 햇볕이 너무 좋아서 아이들 이렇게 소식 싹 전하고 동구리들은 동글동글 예뻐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비 맞기 전에 또 요 모습 잠시 눈에 담아 놓죠. 뭐 또 비물 먹고 나면 쏙 뺄 수도 있으니까 이 모습 담아 놨다가 힘들 때 또 새록새록 아 옛날에 그랬는데 하면서 그걸 추억 삼아 살살 꺼내면서 또 버티기 해보는 겁니다. 요거는 토레스예요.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샤를로즈 짱 예쁘다. 완전히. <laughs>